안녕하세요. 청소년 그것이 알고 싶다의 지은주입니다. 오, 여기 보니까 지금 성교육 자료라는 게 있어요. 거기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탁틴내일에서 어, 보니까 이천십칠 년도 자료이네요. 그래서 장애 비쟁, 비장애 통합 성인권교육 프로그램집 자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성인권 프로그램 초저 한번 볼게요. 초등학교 저학년한테는 어떤 종류의 어, 성교육이 진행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할 수 있어요. 뭘 할 수 있다는 걸까요? 자, 나 그리고 우리 어, 정확한 신체 명칭과 역할을 익힐 수 있다. 우리 모두 소중한 존재임을 알 수 있다. 칭찬하기. 남녀의 신체 차이 이해하기. 소중한 존재. 상황에 맞는 의사표현 및 도움 요청. 불이 났을 때, 화장실 급할 때, 나는 나. 넌 참 멋있어 라고 해주면 어떨까? 눈, 코, 입, 똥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봤어요? 그럼 우리 신체 중에 다른 부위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볼까요? 서로 다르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신체적으로 서로 다르다는 것에 대해서 좀 알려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생각한 어떤 성교육에 대한 내용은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뭐 당연히 초등학교 저학년이니까 이렇게 어떤 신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성교육이라는 것이 어, 그, 그러니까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정규 교육을 벗어나게 되면 대학교부터는 자기가 선택해서 어떤 교육이든 듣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 때까지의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는 것은 사춘기 오기 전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때 교육이 우선 잘 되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조금 더 어른에 가까운 시기인 고등학생 때 더 정확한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고등학교 성교육 자료를 볼게요. 어? 십 대 당당하게 관계 맺기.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될까요? 성인기를 준비하며 자신의 감정 및 욕구를 연령에 맞게 표현할 수 있다. 사회성 향상을 위한 자기 결정권 및 의사소통 기술을 향상한다. 자기 생일 얘기하기. 생일에 받고 싶은 선물 고르기. 데이트 계획 세우기. 친구와 애인 구별하기. 아직은 좀 약합니다. 다음을 또 보실게요. 인사 및 친밀감 형성하기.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지금까지 받았던 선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 앞으로 받고 싶은 선물, 어, 주고 싶은 선물 소개하기.